하나님은 용서의 하나님이십니다. 우리가 지은 죄가 어떠하던지 간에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께 회개하면 하나님께서는 용서하십니다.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용서하시지만 이 죄의 결과까지 다 용서하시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. 야곱이 베델에서 하나님을 만납니다. 야곱이 하란을 향해서 그의 발걸음을 옮깁니다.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한 달 동안을 열심히 일을 하게 돼요. 품삯도 받지 않고 새벽부터 저녁까지 열심히 일을 한 거예요. 어느 날 외삼촌 라반이 야곱을 불러서 이렇게 말합니다. 너의 품삯을 어떻게 할지 나에게 좀 얘기해 보아라. 삼촌의 둘째 딸 라헬을 저에게 주십시오. 라헬을 위해서 삼촌 집에서 칠 년 동안을 열심히 일하겠습니다. 삼촌은 이를 수락하고 그렇게 이제 칠 년 동안을 열심히 일하게 됩니다. 야곱의 모습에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한 가지 진리가 있어요. 사랑하면 사람이 변한다라는 것이에요. 자기밖에 몰랐던 이기적인 그 야곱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하나님을 의식하기 시작하자 성실한 사람으로 변하기 시작했어요. 외삼촌의 딸 라헬을 사랑하게 되면서 그의 모든 인생이 달라지게 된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. 사랑하면 모든 것이 달라져요. 야곱이 라헬을 사랑하게 되니까 칠 년이라는 시간이 며칠처럼 느껴지게 됐다라고 성경은 얘기를 해요. 아마 야곱은 칠 년의 시간을 기대감으로 하루하루를 보냈을 것입니다. 천국으로 나아가는 우리네 발걸음이 이런 마음가짐과 이런 발걸음이 돼야 된다라는 거예요. 천국으로 가는 우리네 인생의 여정길이 행복하고 기쁨의 여정이고 아름다운 여정인 일체의 비결이 무엇입니까? 그 길을 나 혼자 외로이 걸어가는 것이 아니라 나를 사랑해 주시는 그 예수님, 내가 진짜 사랑하는 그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며 가는 길이기 때문이라는 것이에요. 연애하는 마음으로 신앙생활 하시기를 바랍니다. 연애하는 마음으로 기도하고 연애하는 마음으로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며 전도한다면 얼마나 좋을까. 예배하는 이 시간이 진부하고 피곤하게만 느껴진다면 하나님을 향한 나의 사랑이 식었다는 증거가 됩니다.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마음이 회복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. 우리는 본문에서 심는 대로 거둔다는 이 삶의 진리를 또한 배울 수가 있어요. 야곱이 외삼촌 라반에게 요청합니다. 기한이 다 찼으니까 저에게 아내를 주십시오. 그런데 결혼식 다음 날 야곱이 깜짝 놀라요. 신부가 바뀐 거예요. 둘째 딸 라헬이 들어가야 할 그 자리에 외삼촌 라반은 큰딸 레아를 들여보냈습니다. 첫째 딸 레아는요, 라헬처럼 행동했습니다. 칠 년 전으로 돌아갔을 때에 야곱이 당신의 형과 당신의 아버지를 속였을 때 모습과 똑같아요. 야곱이 그렇게 가족들을 기만하고 속이는 씨앗을 심게 되니까 자기도 속고 또 속게 되는 그런 열매를 거둬들이게 됐다라는 거예요.
선한 것을 심은 사람들은 반드시 선한 열매를 거둬들이고요, 악한 것을 심는 사람들은 반드시 악한 열매를 거두어 드릴 수밖에 없어요. 외삼촌 라반이 이렇게 얘기해요. 또 칠 년 동안 일하라. 그런데 이 부당한 제안을 야곱이 받아들여요. 외삼촌 라반의 모습을 통해서 당신의 모습을 발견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. 과거 가, 가족을 속이고 분노했던 형 에서의 마음, 가슴 찢어졌던 이 아버지 이삭의 마음을 야곱이 이제서야 이해하게 됐다라는 것입니다. 이 심는 대로 거두는 법칙이 여러분들에게 그대로 적용된다면 구원받을 만한 사람 단 한 사람도 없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모든 사람은 다 죄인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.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심는 대로 거두는 법칙을 깨뜨리셔요. 죄는 내가 지었지만 나를 대신해서 내가 죽어야 할 그 죽음인데 예수님께서 대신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십니다. 예수님이 나 대신 징계를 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평화를 누리게 되었고, 예수님이 나 대신에 채찍에 맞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나음을 입게 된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. 두려워하지 마시고 그 수고하고 무거운 짐 이미 여러분들을 위해서 다 지불하신 그 주님께 내려놓을 수 있게 되시는 사랑하는 성도님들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. 우리는 악한 일 가운데에서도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신뢰해야 돼요. 하나님께서는 외삼촌 라반을 통해서 지난 야곱의 죄를 벌하시고 심판하십니다. 야곱이 얼떨결에 두 아내를 얻었어요. 거기에다가 또 두 시녀를 얻습니다. 네 명을 통해서 열두 명의 아들을 낳는데요. 이 열두 명들이 이스라엘 열두 지파의 시작이 됩니다. 여러분들 인생 살다가 라반과 같은 사람 만날 수 있습니다. 그런 일들을 경험할 때에 하나님 살아계신가 하는 그런 의심이 들 때가 있어요. 여러분들에게 주셨던 그 말씀의 확신들, 내가 기도하다가 성령께서 나에게 강력한 감동으로 말씀하셨던 그 약속의 말씀들, 그 말씀들은 지워지지 않아요. 하나님은 빈틈없이 지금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정의와 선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. 라반과 같은 일들, 그 일 가운데서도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어떤 악한 일 가운데에서도 모든 일에 선을 이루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.